안녕하세요. 네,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. 일단 최근에는 유튜브 활동은 거의 안 해요. 보시는 대로 처참합니다. 뭐 퍼펙트 열심히 해서 분석을 올리고 해도 보지도 않으시고, 뭐 수익 나신 분들 관심도 없으시고 하셔서 유튜브는 안 하고 있는데, 비트가 이번에 크게 빠졌어요. 네, 갭 되돌림 이후 복귀 내용 트레이딩뷰 남겨드렸는데 강하게 빠졌습니다. 이제 좀 관심 좀 가지시려나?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콘텐츠 한번 가볼게요. 제가 관점 영상인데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뭐 퍼펙트 이런 건 뭐 개인적인 기록으로 제가 그냥 제가 가져가는 거고, 뭐 오늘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는데, 예, 비트가 어디까지 열려있는지 분석 자체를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선 중기 관점, 어, 저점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설명드리기 전에, 아, 우선 아직 카페 출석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카페 회원분들 그냥 카페만 가입하시고 일반 멤버만 등업하셔도 보여드리는데 참여율 저 포함해서 서른일곱 명 참담합니다. 뭐죠? 분석글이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진짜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런데 일단 열심히 하시는 분들 중에 아직 출석 체크를 모르시더라고요. 제가 텔레그램 방에 요거 하나만 보겠다고 설명드렸는데, 비트코인가이드 투자 카페 유튜브 멤버십 하지 마세요. 돈 내고 그거를 왜 합니까? 요거는 제가 음 일단 뭐 후원 정도만 생각했는데 거의 없어요. 안 계시고 그것도 감사해서 제가 정보 드리는 거고, 일부러 멤버십 돈 내지 마시고 카페 오시면 무료로 정보 보실 수 있다, 그렇게 설명드렸는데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계시고, 출석 체크를 도대체 어디에다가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왼쪽에 어, 비트코인가이드 투자 카페 왼쪽에 정말 수시, 수백 번, 수천 번 얘기 드린 것 같아요. 기본 게시판에 출석 후 출석 게시판 요거 두 개, 요거만 하루에 한 번씩만 부탁드리는데 이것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참담합니다. 진짜 하기 싫어요. 네, 정말 하기 싫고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. 예, 일단 영상 설명 뭐 하실 분들은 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고 강요 드리지 않습니다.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일단 좀 전에 복귀 내용에서 코멘트 남겨드렸던 게 지난주 주말에 발생한 갭이에요. 여기 주말 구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토요일날 넘어가는 다섯 시 삼십 분 나스닥 어, 갭 발생하는 시기에 남겨진 갭 자리가 여기 다섯 시 반 맞죠? 하단에 이거 체크해 보세요. 가격이 일일오, 되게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일일오, 이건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다 아마 아실 거예요.
백십오 점 삼육육, 백십오 점 삼 케이, 일일오 삼육육 점 이 불. 여기가 어디냐면 지난주 발생한 갭 자리예요. 근데 여기 핑크색, 이 보, 아, 보라색 깃발이 뭐냐면 요게 일봉 차트, 주봉 차트 캔들이 생성되는 시점을 제가 표시해 드린 겁니다. 이번 주, 온, 이번 주 생성되고 쭉 빠진 거예요, 아래로. 그게 자, 저기 차트가 얼마나 신기하냐면요. 여기 지금 보시면 보라색 이 라인이 이번 주 일봉 주봉이 생성된 시간, 하단의 시간대 보시면 구월 이십이일 아홉 시인데 요게 뻥인지 아닌지 십오 분봉 차트 가서 보시고 오 분봉에서 봐볼게요. 자, 갭 구간 만들어지고 여기가 이번 주 일봉 주봉이 생성된 자리거든요. 정확하게 아, 오늘 구월 이십이일 일봉 주봉 아홉 시에 생성되고 갭 되돌림 아홉 시 오 분, 아홉 시 십 분 맞죠? 갭 되돌림 이후에 폭락, 되돌림 깔끔하죠? 신기하죠, 여러분들? 깔끔하고 신기하죠? 요거 아마 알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우리 채널에 제가 매번 매주마다 갭 되돌림에 대해 설명드리기 때문에 갭 되돌림 나오고 나서 폭락이에요. 요거는 아무래도 지난주 제가 손절이 짧게 나왔는데 그 이유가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자리였어요. 여기에서 일 플러스 사 자리가 투터치였기 때문에 여기가 좀 위험했습니다. 그래서 손절가 짧게 잡았던 거고, 이후에는 MACD 뭐 열두 시간 차트, 일봉 차트도 지금 진행 중인데 요런 안 좋은 신호들하고 일목균형표 양운도 어, 맞물리면서 나스닥은 실제로 횡보장이었지만 비트는 여기서 패턴 복구를 위해서 강하게 패턴 복구 및 시그널로 인해서 강하게 떨어진 걸로 보입니다. 비트는 원래 이러잖아요. 예, 지 멋대로잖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열두 시간 지지선, 일봉 중앙선 인데 이게 패턴이 십이 플러스 일봉 패턴이 복구가 됐다라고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안 좋은 자리까지 왔어요. 영상 만들어드린 이유가 주봉 차트 중앙선을 터치했거든요. 지금 요거는 장기 패턴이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에 고점을 돌파를 하든 신고가를 잘 돌파를 하든 또는 여기에서 지금 같은 상황으로 또 강한 조정 다음 패턴까지 떨굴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자리에서 십이 플러스 일봉 다음 패턴이 어디냐면 일봉 지지 주봉 중앙선이에요. 근데 주봉 중앙선만 먼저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일봉 지지선까지 계산을 쭉 해서 캔들을 봤더니 가격이 오늘 기준으로요. 오늘 기준으로 체크를 해봤더니 여기에서 이번 주 최대 떨어질 수 있는 게 오늘 기준으로 일공팔칠오구 점 구 불입니다.
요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up이 될 거고, 이번 주까지, 이번 주까지 주봉 캔들은 하나만 생성되기 때문에 얘가 이번 주 최대 밀릴 수 있는 자리는 설명드린 일공팔 칠오구 점 구 불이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겁니다. 이 패턴을 지금 미리 복구를 하고 여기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서 고점 신고가 갱신을, 나스닥 계속 고가 갱신하고 있죠. 지금 집, 어, 금리 인하도 진행되고 나스닥은 분위기가 괜찮은데 여기에서 찍을 거 찍고 패턴 복구해서 어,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신고가 또는 여기서 뭐 지금 바로 내릴 수도 있어요. 더블 top이 완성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신고 고점 찍고 지금처럼 다음 패턴으로 또 떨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 채널 오신 분들은 무슨 내용인지 아실 겁니다. 오늘 기준으로 일공팔 칠오구 점 구 불이고 계속 올라갈 거고, 요거를 찍어줄 자리를 찍고 반등이 계속해서 나올 것이냐, 나스닥 움직임 좋아 보이니까, 또는 현 위치에서 반등이 나와서 신고가 갱신 후 또다시 추락할 것이냐, 둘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. 짧게 영상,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영상 이번 주 일공팔 칠오구 점 구 불까지 영 점 일 불까지 정확하게 설명드렸고요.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